아이고.
큰별이가 침을 흘린다. 그리고 다리를 바들바들 떨면서 맥없이 주저앉아 버린다. 4월 17일 토요일 밤에 중풍 증세를 처음 보고 적잖이 충격을 받았다.
일로 와봐.
밤잠을 설치고 일어난 아침. 난 중풍이 꿈이기를 바랬다. 하지만 내 앞에 큰별은 바들바들 떨며 걷지도 못하고 있었다.
메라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좀만 걸어봐. 어, 옳지.
밖에 나와서도 얼음처럼 서 있는 큰별이.
일로 와봐.
밖에 안고 나오자마자 누워서 오줌을 싸는 바람에 꼬리가 오줌에 젖어 있다. 걸을 수 있는지 보려고 엉덩이를 약간 밀어봤다. 약간은 걸어갔지만 결국 픽 쓰러지고 만다.
아이고.
좋은 일이 일어날 징조일까? 바로 위에서 까치가 우렁차게 아침 인사를 한다. 큰별이의 몸이 너무 가벼워서 한 번에 들어올린다. 이렇게나 가볍다니 마음이 아프다. 오롯이 나에게 의지해 진료실로 안겨 들어가는 큰별이.
중풍 증상은 완전 중풍 증상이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 서서히 돌아오고 침을 흘리면서 못 일어나니까 내가 이제 일어주니까 막 이제 다리가 거의 완전 힘이 없어서 바들바들 떨면서 픽 쓰러지고 급하게 이제 누운 채로 이렇게 오줌 싸게 한 이후부터는 거의 걷지를 못하는 거니까 거의 하루 종일 누워있고 밥은 이제 죽을 먹이고 물 같은 경우는 자기가 좀 갈증 났을 때 조금씩 먹고 이 설사 같은 경우도 좀 많이 했어요.
고개가.
그래서 그때 이후부터 죽을 준 이후부터는 똥을 좀 그래도 좀 싸고.
한의학적 진단이 중풍이잖아요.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기거나 뭔가 풍기운이 들어오는 게 중풍이라고 하는데 앞다리 뒷다리 다 잘 못 쓰는 상황이잖아요. 뇌나 목 어디 부분에서 뭔가 좀 신경에 문제가 있으니까 앞다리도 증상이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고개 이렇게 돌리고 침 흘리고 이런 게 있다고 하면 뇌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죠. 그 중에 하나가 중풍도 포함돼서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신이긴 한데 그 시작이 약간 뇌 쪽 뇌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거기서 시작되니까 앞다리 뒷다리 다 기반되는 신경들이 지금 문제가 오는 거거든요. 이제 양방학적으로는 뇌 쪽 뇌졸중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양상을 보면 오른쪽 왼쪽 뇌에서 왼쪽이 좀 더 크게 왔을 가능성이 높아요. 뭐 중풍 왔다고 해서 지금 뇌만 문제야 이런 건 아닐 거고 몸 전체가 순환하는데 뭔가 지금 약해지는 상황에서 풍이 있다 보니까 딱 정체가 되는 거예요.
맞아요.
그게 이제 뇌 쪽으로 이게 증상이 팍 튀는 거지.
드디어 침을 맞기 시작한다.
안 따갑나? 이렇게 참네.
큰별은 아무리 아파도 깨갱 해본 적이 없다.
어휴.
참을성 하나는 정말 대단한 녀석이다.
괜찮아.
이제 뜸을 놓을 차례.
이제 간접뜸도 있고 한데 저는 직접 뜸을 좀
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야 돼. 침이. 안 아픈가?
살짝 뜨거운데 잘 참네요.
감각이 없는 거 아니야, 혹시?
찔릴 때 보면 감각이 있는 것 같긴 한데.
아, 그래?
예.
엄청 잘 참.
나도 뜸을 맞을 땐 엄청 뜨겁던데 큰별이는 별 동요가 없다.
참을 수 없는 애들은 막 난리 나죠.
그죠? 두 명이 막 잡아줘야 되는 애도 있고. 근데 보통 그리고 대형 애들이 좀 잘 참긴 해요. 자고 털이 좀 타고 하니까 티가 나죠.
예, 예.
근데 이제 끝나고 한 조금 시간 지나면 뜨거웠지.
어휴, 아, 선생님, 미안.
아이고, 아이고.
계속 뜨거운 뜸을 맞으니 소리는 안 내고 살짝 몸만 뒤척이는 녀석.
알겠어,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진짜 사람도 힘든데 이거.
이 털 있어서만 뜨겁나 한데 반응 와요. 뜨겁고 애들이 반응이 와요.
아, 사료만 먹이고 막 이랬으면 얘가 이렇게까지 저기 됐을까. 사료 먹이는 것도 진짜 신경 진짜 많이 쓰이죠.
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이 쉽지.
예.
챙겨주는 게.
이제 한 4년 됐는데 밥 먹이는 게 진짜.
뭐 사료가 최고의 음식이냐 물어보면 뭐 최고의 음식은 아니잖아요.
큰별이가 갑자기 어딜 보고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기 시작한다. 큰별이를 이토록 설레게 한 건 바로 푸들 손님.
가자.
수의사 선생님이 침뜸을 맞으면 매우 지치고 힘들다는데 푸들을 보고 반가워서 아픈 와중에도 활짝 웃는 큰별이. 큰별이 울타리에 넣어놓은 후 다시 급하게 울타리로 들어간다. 뒷다리에 힘이 없어 주저앉을 듯한 위태로운 모습에 내가 엉덩이를 살짝 받쳐주었다. 침뜸을 맞고 온 후 그래도 아침보단 걷는 게 조금 나아 보인다. 하지만 언제 쓰러질지 모르게 걷는 모습이 아슬아슬하다.
아이고, 아, 잠깐만. 해줄게.
언제 왔는지 비아가 큰별이 옆을 지키고 앉아있다. 바로 뒤에 큰별이는 비아에게 의지하듯 기대어 있다. 큰별은 과연 이 아픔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?
쉬고 있어.